도영이 앨범이 와서 뜯어볼게요. 그 전에 도영이 솔로 데뷔 축하합니다. 도영아, 솔로 데뷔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계속 너가 하고 싶은 음악 많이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김도영 최고다. 저는 프리뷰를 보고 제 기준에 예쁘다고 생각하는 곳들에서 구매를 했어요. 진짜 예뻐. 완전 자연광 버프 미쳤는데? 진짜 개예쁘다. 여기는 케이포타운이에요. 공구를 탄 도영이 스티커도 같이 왔어요. 포말 앨범은 지금 처음 까봐요. 근데 진짜 포말 앨범이 생각보다 엄청 크다. 가로로. 이거를 열어도 포카가 다 도영이만 있다는 거잖아? 아, 미쳤네. 개 좋다 진짜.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미치겠네. <laughs> 진짜 귀여워. 세레나데 for you래. CD도 포말이에요. 완전 예쁘다. 이런 엽서도 하나 들어가 있구나. 여기 김동영이라고 적혀있는 게 정말 마음이 너무 따뜻해. 너무 좋다. 진짜 앨범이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뻐. 미친 거 아니야? 아, 행복해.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뻐. 와, 미쳤다 그냥. 앨범 너무 예쁜데? 진짜 예뻐, 도영이. 이 비 오는 날 이게 진짜 예쁘다. 어쩜 이렇게 날씨까지 완벽했을까? 이 사진이 너무 소년 같다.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사운드웨이브에서 시킨 것도 뜯어볼게요. 미쳤는데? 아, 아니 진짜 레전드 너무 귀여운데? 미친 거 아니야? 아, 김도영 셀카 개 잘 찍네. 아, 진짜 예뻐. 어, 똑같은 거 나왔어. 이거 우리 엽서도 랜덤인가 보네? 그렇네, 접지도 다르구나. 지성이 군밤맨 쿠션 시킨 게 왔어요. 오, 큰일 날 뻔했어. 포카가 여기 있구나.
생각보다 되게 작은데? 진짜 귀여워. 근데 왜 이렇게 세모났냐? 좀 눌러줘야 되나? 구겨지지 말라고 이렇게 하드보드지도 같이 들어있어요. 저는 이 쿠션 포카가 제일 예뻐서 쿠션만 구매를 했어요. 이때 지성이가 진짜 군밤 같다. 그리고 얘 엄청 부드러워요. 보들보들. 되게 극세사 같은 재질? 되게 부드럽다. 이렇게 손자국도 다 남고 뭔가 지성이가 같이 셀카 찍어서 보내줬을 땐 좀 더 커 보였는데 엄청 작네? 쬐끄만하네? 잘 때 안고 자야지. 지금 드림쇼를 다녀온 지 한 이틀인가 3일 후고요. 제가 대리구매를 맡겼었는데 그때 이 제노 짐색도 같이 맡겼어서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오, 이거 뒷돼지도 같이 들어있네. 완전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혀 빼꼼 내밀고 있는 게. 이거는 그 포춘 트레카에 있던 셀보인데 얘랑 착장이 똑같아가지고 이렇게 같이 두면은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짐색은 약간 그 바람막이 재질 그런 느낌인데 오, 여기 안에 이렇게 안주머니도 있고 이런 로고도 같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망도 다 주머니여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은근 이걸 조였다가 풀었다가 조였다가 풀었다가 하니까 뭘 넣고 빼기가 은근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따로 서브 주머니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에도 드림스케이프 로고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 로고랑 이 바느질 스티치 디테일이 좀 좋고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가격은 안 예뻤는데 이 포카랑 짐색이 은근 예쁘고 유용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리도 따로 있어서 여기 뭐 인형이나 키링 같은 거 달고 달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단지 달아봐야겠다.
달면은 이런 느낌? 오, 이거 완전 부드러워. 조이는 거 엄청 부드럽다. 조이면 약간 이런 느낌. 조이고 키링까지 달면 이런 느낌? 생각보다 되게 귀여운데? 오. 그리고 여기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따로여서 끈이 사이즈 조절도 할 수 있어요. 오, 이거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 그리고 이건 드림쇼에서 어떤 분이 나눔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분께 너무 받고 싶어서 알람까지 설정하면서 받아왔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헐, 과몰입 미쳤다. 이게 뭐냐면 이 군번줄? 이걸 뭐라 하지? 그 군인 목걸이라 해야 되나? 이 표식? 이건데 하고 이렇게 멤버 엽서까지 같이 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너무 받고 싶어서 알림 설정까지 해가지고 받아왔습니다. 제노 이름이랑 생년월일이랑 혈액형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 이건 이거 끼워서 다니는 그런 케이스인가 봐요. 케이스? 키링? 오, 이거 고무구나. 어떻게 끼우는 거지? 이런 나눔도 해주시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예쁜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는 도영이 청춘의 포말 위드뮤 럭드 앨범인데 이게 온 지 좀 됐는데 드림쇼 막 준비하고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바빠서 택배 까는 걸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까려고 합니다. 완전 예뻐. 와, 진짜 예뻐. 진짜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완전 귀여워. 어, 새로운 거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뻐. 아, 김도영 너무 예뻐서 눈물 날 것 같아. 저 완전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이번에 이 앨범 포카들이 진짜 하나같이 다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김도영 완전 셀카 장인. 역시. 뒤에 멘트는 열었습니다. 청춘의 포말 너무 좋다.
오늘 NCT존 뀨 카페? 거기를 다녀와가지고 어쩌다 보니 제가 이 화이트 로얄 <laughs> 쿠폰팩을 이만큼이나 사버려가지고 셀포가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원래 해찬이었는데 어떤 분이 제노로 교환을 해주셔서 제노를 갖게 됐습니다. 안 그래도 이거 계속 없어가지고 안 나와가지고 속상했는데 다행히 어떤 분이 바꿔주셨습니다. 그리고 마크랑 윈윈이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거기 약간 마크랑 윈윈 밭이었나봐요. 진짜 마크랑 윈윈이만 계속 나왔어. 그리고 드림 SSR 카드 21장 인증을 하면 한 번 이 SP 카드 한 번을 뽑을 수 있고 굿즈 5만원 구매 이상 시 한 번을 뽑을 수 있는데 저는 총 3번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마크랑 도영이랑 천러가 이렇게 나왔어요. SP 카드는. 그리고 이거 두 개는 화이트 로얄 그 쿠폰팩에서 나왔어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약간 이 화이트 쿠폰팩을 뽑아서 주시는 분이 약간 금손이신 것 같아요. 두 번이나 이 SP 카드가 있는 거를 주시지? 진짜 대박이야. 제노 이 화이트 로얄 SP 카드를 진짜 뽑고 싶었는데 거기 계신 모든 분이 다 제노를 <laughs> 원하시고 제노가 진짜 안 나왔어요. 거기 계신 분들도 제노를 뽑으신 분들이 거의 없었어요. 진짜 그 정도로 제노가 너무 없었습니다. 그리고 60종 중 랜덤 하나인 건 진짜 미친 것 같아. 어떻게 그래? 집에 오니까 도영이 그 반딧불 앨범 럭드가 와가지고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헉, 미친, 개 이쁘잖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예뻐. 완전 예뻐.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김도영? 아니 이번 그 반딧불 앨범 포카들이 그냥 럭드며 앨범 포카며 미공포며 그냥 하나같이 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앨범 살 때 사이트에 프리뷰가 뜬 걸 보고 아 예쁜 것만 골라서 사야지 했는데 다 너무 예뻐가지고 아 진짜 뭘 사지? 한참을 고민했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완전 예뻐.
포카는 이게 나왔습니다. 사운드웨이브에서도 시킨 럭드 앨범이 와서 뜯어볼게요. 여기는 럭드를 이 digipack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digipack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공구 특전. 그리고 완전 귀여운 미공포. 아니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 예뻐. 아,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아니 어떻게 이 얼굴이 29살임? 진짜 구라치지 마. 완전 애기잖아. 근데 이런 digipack으로 럭드를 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앨범 가격도 digipack이 좀 더 싸고 이 부피? 앨범 부피도 이게 작아가지고 보관하기에도 더 좋고 digipack으로만 럭드 해줬으면 좋겠다. <gasps> 개 귀여워! 아니 앨범 포카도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안 예쁜 게 뭐야? 아니 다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이번 반딧불 앨범 진짜 너무 좋다. 말도 진짜 예쁘게 나에게 빛나는 반딧불 같은 너에게. 하, 김도영 진짜 미쳤다. 김도영 진짜 사랑해.
포차코 진짜 귀엽다. 시나모롤도 진짜 귀엽다.
그리고 사진 촬영은 여기 입구에서부터 중간에 촬영 가능 팻말 나오기 전까지는 촬영이 안 되세요.
개 귀엽다. 헐, 완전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헐. 야, 얘 취미 완전 웃김. 지 굿즈 모으는 거야. 아, 진짜 웃긴다. 이 연필깎이 헬로키티 진짜 많았는데. 와, 저 라디오가 진짜 귀엽다. 태어난 곳 먼 하늘 구름이 진짜 웃긴다.
와.
아, 진짜 귀엽다.
얘는 근데 진짜 애기 캐릭터 같아.
근데 이 애기 이름 밀크라고 따로 있을걸?
아, 진짜?
어. 얘 강아지여서 외출을 좋아하는 건가? 야, 근데 키가 튤립 세 송이면 엄청 큰 거 아니야?
그치?
그지? 타이니 참 귀여운데. 나 쇼바이락이라는 애 처음 봐.
나 저거 처음 봐.
저런 것도 있었어? <laughs>
그니까.
귀엽다.
근데 얘랑 야, 폼폼푸린 미쳤다.
우와.
아, 나 폼폼푸린이야.
근데 생각보다 안 비싸.
나 키링 이거 한 살까 봐.
어떻게 생겼어?
오, 근데 이거 이마트에도 판대.
귀여운데? 아, 진짜?
응. 와,
어, 그것도 귀엽긴 하다.
얘가 여기밖에 안 파는 거 아니야? 얘는 이마트에도 판대.
아, 그런가?
품절이야.
어, 헐.
헬로키티. 이거 살려 했는데. 근데 이거 진짜 귀여운데?
응, 그거 귀여워. 그거 큰 거 사게?
근데 이거 작은 거 너무 작지 않아? 이거 뭐 했어?
누군데 사실 이거는 뭐 어디다 써? 그냥 들고 다니는 거지 뭐. 아닌가? 야, 얘는 왜 이거 여기 파는데 당근으로 샀어?
그러니까.
그거 정가에 팔잖아, 바보. 왜 안 나와요?
나왔다, 나왔다. 뭐야?
어, 카메라다. 카메라다.
와,
나이스.
나도 카메라 갖고 싶어.
너도 하나 해.
아, 나 가방 있어. 근데 중복될까 봐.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운명이야.
그니까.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중복될까 봐. 귀여워.
진짜 귀엽다. 뭐야?
제발, 제발.
어, 오, 계산기.
그럼 계산기다. 어, 근데 엄청 조그매.
응. 오, 야, 완전 납작한데?
엄청 얇아. 완전 얇은데?
<laughs> 근데 귀엽다.
응. 짠. 짜자잔.
엄청 많다. 50종 중?
50개. 어.
뭘 하지? 너무 많아서 고민된다, 야.
골라봐.
돌고래도 귀엽고. 그러면 2001, 2000년도 귀엽다. 2001년도 귀엽고.
와, 나는 저거 1983년.
이거?
어.
아, 체크 광고. <laughs>
저거 1983년. 나 이 체크. 나 체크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아, <laughs> 진짜 체크 광고.
어, 이것도 귀여워. 84년.
난 이 돌고래나 2000년, 2001년.
오케이, 이제.
저 뜯어보겠습니다.
자, 과연 위시가 나올 것인가?
뭔가 파래.
어? 어?
파래? 파래? 1977년? 원하는 건 아니었다.
<laughs> 원하는 건 아니야.
원하는 건 아니었다.
짜게 식었다.
아, 아쉽다.
<laughs>
이게 새로 나온 거라 했나?
어.
아, 이거 헬로키티가 없어서 아쉽다.
그니까.
그래서 아이고, 쿠로미가 예뻐서 쿠로미로 샀습니다.
원래 최애는 시나모롤.
시나모롤이지만 쿠로미가 뭔가 더 귀여웠어.
근데 이쁘다.
응.
얘는 파란색이네?
어. 아까 그 퐁퐁푸리는 노란색이었어.
내 건 빨간색이다.
맞아, 너 빨간색이야. 아, 근데 큰 거 사길 잘한 듯.
그치?
생각보다 별로 안 크다.
응.
에어팟 들어가나 볼까?
넣어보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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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케이스 벗겨도 안 들어가.
어,
이렇게 하면 케이스 벗기면 들어가겠는데?
어, 들어가겠다.
어.
근데 약간 애매하다.
어. <laughs> 뭘 넣고 다녀야 되지?
<laughs> 아, 애매하다. 저의 최애는 포차코.
어쨌고. 응. 귀엽다. 빨간색이 더 귀여운 것 같긴 하다.
근데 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달리니까 이거 약간 여기 이렇게 돼야 되는데.
<laughs> 그렇긴 하다. 약간 아니면 살짝만 이렇게 되거나.
그니까.
뭔가 애매하긴 해.
너무 귀엽죠?
네. <laughs>
헐. 야, 엄청 부드러워.
아, 이거 잘라야 돼? 아니, 비닐을 찢어. 뭔가 이거 안 자르고 냅두고 싶은 느낌인데.
자, 여기 손 넣어보세요. <laughs> 겁나 부드러워.
<laughs> 오, 완전 부드러워.
그치?
<laughs>
먼지 쌓일 것 같으니까 다시.
<laughs> 웃긴다.
가방에도 귀엽겠다.
어. 지금 그냥 대충 걸어봐. 오, 오, 야, 그냥 되게 핸드폰 같다.
그치?